일단은 첫째 항이 이인 등비 수열이다. 그럼 난 에이엔을 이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 라고 둘 거고요. 에스엔을 뭐 r이 일이 아닐 거니까 일 빼기 r 분의 이에 일 빼기 r의 n승이다 라고 써놓겠습니다. 그러면 가조건부터 받아들이자. 에스 십이는 일 빼기 r의 십이 승이죠. 그 다음 빼기 일 빼기 r 분의 이에 일 빼기 r의 이 승이겠죠. 그게 사 곱하기 일 빼기 r 분의 어, 일, 어, 이에다가 일 빼기 r의 십 승이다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양변에 일 빼기 r, 일 빼기 r, 일 빼기 r 곱하재. 그 다음 이, 이, 이 날리죠. 네, 이렇게 뭐, 뭐 정리만 하겠습니다. 일 빼기 r의 십이 승 빼기 일 플러스 r 제곱은 사 빼기 사 알 십 승이다 라고 이 정도까지만 써놓겠습니다. 알았죠? 자, 그 다음 뭐 몰라, 나 조건을 먼저 볼까요? 나 조건은요, 에스 십이. 어? 어, 에스 십이? 에스 십이가 뭐게?
일 마이너스 R.
이거지. 이에다가 일 빼기 r의 십 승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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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날리면 안 되죠? 부등식이잖아, 맞지? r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지 않습니까? 됐습니까? 음흠, 네, 일단 이렇게만 주어졌다. 그러면 음, 식을 어떻게 정리할까? 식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요? 어, 설마 그거 쓰는 건 아닌 것 같고, 음, 음, 어, 약분을 하긴 싫은데, 어, 에스 십이랑 음, 생각해보자. 에스에이 공비가 있잖아요. 음수인지 양수인지 일단 모르잖아. 근데 에스 십이 더 크대요. 그게 무슨 말이야?
공비가 양수.
공비 양수다? 공, 첫째 항도 양수죠. 공비도 양수야. 그럼 모든 항들이 다 부호가 뭐야?
플러스.
양수가 되는 거지. 네 말대로라면 맞지? 공비도 양수고 일반항 첫째 항도 양수다라고 하면 모든 항도 양수 아닙니까? 그러면 내가 에스 일, 에스 이, 에스 삼, S가 점점 커지면, 커지면서 양수만 더해지는 거 아니야? 그러면 S, 에스 십이가 더 커, 어, 에스 십이가 더 커져야 되는 게 정상인 거 아닙니까?
음.
에스 십보단 에스 십이가 더 커야 되잖아. 양수만 더해지는 거니까.
네.
근데 에스 십이 더 크다는 것은 공비가 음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고. 이해가셨습니까? 그래서 공비가 음수니까 얘는 항상 양수 맞죠? 공비가 음수니까 우리는 R이 음수다라는 힌트를 얻을 수 있다고. 그래서 남는 건 일 빼기 R의 십이 승, 일 빼기 R의 십 승, 그 다음 이래 되겠죠? 그 다음 알 십이 승, 알 십 승, 양변에 알 십 승 나눠도 돼, 안 돼?
네.
되죠? 왜?
이게 음수라도
네, 짝수 제곱이면 양수니까. 그래서 R 제곱 이거죠? 이거죠? 사이값이야, 작자 크크야?
작게.
이거죠? 근데 우리는 뭐라 돼 있어?
음.
R은 음수가 돼야 되니까 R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요. 자, 그럼 중요한 건 이건데요. 난 어머야, 이게 마음 이해가 안 돼. 마음에 안 드는데요. 이게 왜 이러, 왜 있다고 나오지? 아, 좌변 묶어내보자. 뭐로? R 이 승으로 묶어내보자. 마이너스 R 이 승. 그럼 R 십 승 빼기 일 맞나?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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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그냥 R 십 승 묶어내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, 에, 아니, 마이너스 R 십 승 플러스 일 아닙니까?
네.
그 다음 이거는 사에다가 일 빼기 R의 십 승 아닙니까?
네.
어, 날라가 안 날라가?
달라.
어, R의 십 승은 일이 아니잖아요. 맞죠? 그래서 날라간다. 그래서 R은 마이너스 이가 최종 답이겠네 라고. 이가 써요.
네.
네, 나 조건은 별로 힌트가 없는, 힌트가 이거밖에 없네요. 이거만 받아가면 되겠네. 방금 얘기한 대로 에스 십이 더 크려면, 에스 십이보다 에스 십이 더 크려면 공비가 음수일 수밖에 없다 생각할 수가 있다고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R이, R이, R 제곱이 사가 나왔는데 R의 부호를 따져줬어야지 R이 마이너스 이임을 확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에이엔이라는 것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 승이거든. 첫째 항 이였으니까. 그래서 에이 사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이네요.